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 문은 두드리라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약 때는 구해도 받을 수 없었다. 종들이 주인한테 구해서 얻을 것이 몇 가지 되었어요. 물론 쟁기 내주십시오, 밭 갈러 갈 테니까, 이런 건 죽었죠. 신약은 참 주기도 쉽고 구하기도 쉬운 처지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우리는 하늘을 신부화된 시대라고 모두 다 얘기하면서 사는데, 신랑 앞에 신부가 구한다는 건 당연하게 구하는 것이, 대개 보면 조금 뭐야. 나는 모든 것이 부족했는데도 더욱 많이 구했고, 모든 것이 부족했는데 더 많이 두드리고, 모든 것이 어렵지만 더 많이 장애물을 헤쳤다는 것입니다. 일생 동안에 볼 때 진리의 말씀도 찾고 문을 두드리고 열심히 했기 때문에 받아온 것이지, 그렇게 안 했으면 그냥 줄리가 있겠어요. 다 똑같은 사람들인데 나만 갖다 끌어다 죽었어요. 경제를 피는 사람들도 목숨을 걸어놓고 막 피고 막 죽을 각오라고 해서 막 되잖아요. 근데 우리 신앙인들이 가장 얄팍하게 하더라고. 하나님 대할 때 너무 어린 양만 부리고 너무 양, 약하게만 굴고, 그런 사람은 얻지를 못합니다. 과감하게 구하고 원하고 받고 해야 그 하나님께서 많이 주시는 입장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었어요. 꼭 백 퍼센트 가능이 없어도 구해보라는 것입니다. 그 일이 내가 볼 때는 백 퍼센트 가능할 수 없지만 하나님 볼 때는 백 퍼센트 가능했으니까 아무리 친해도 얘기를 해야 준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리고 아무리 하늘 무너지는 그런 일이 있을 때도 꼭 거기에 대해서 낙심치 말고 기도를 계속하라는 거예요. 저는 못하겠습니다. 저는 자신이 없어요. 그래 알았어. 너는 이제 깨달았거든. 내가. 네가 자신 없는 게 깨달았냐? 그래. 근데 이제 깨달았어요. 그래서 못해요. 됐어. 이제는 내가 할게 한다고. 앞에 가다가 뒤쳐 말고 아예 뒤따라오라. 내가 앞에 갈 테니까. 하늘의 신부된 입장에서 구해야 됩니다. 지구촌에서는 우리가 제일 많이 춤을 추고 제일 기쁘게 줄고 가장 행복하게 살아야 될 그런 역사를 문을 열어놨어요. 어떻게 성경 다 해석하여 그 문이 열려요. 거부한 그 말씀대로 실천해야 열려. 사명도 기도해서 받았고 말씀도 기도해서 받았고 구했고 문을 두드렸고 그냥 지나가면 문이 열리는 그런 자동문이 아니라니까. 행복을 누리면서 기대를 해나가. 연락에 뛰어만 여러분들 역사에 맞는 보람을 느끼는 거예요. 기도해놓고 무슨 사건이 있다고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안 믿으면 하나님의 인격을 못 구한 거라고 그랬어요. 한번 하나님께서 구하라 하면 그 말만 믿고 아무것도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건 쳐다볼 것도 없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대단하다 그런다고. 과거에도 그렇게 해줬는데 현실도 안 해줬냐? 해주지. 개인 것, 가정 것, 민족의 것, 역사의 것을 구하라. 이것을 구하라. 주실 것이니 말씀했습니다.